자, 처음에 하시면 화덕을 많이 지으세요. 근데 저는 작업대랑 무기대를 먼저 지을게요. 자, 무기대 지으셨으면 주저판 지팡이 겁나 만들어주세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제가 원하는 큰 그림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좋은 점은
스킬 돌려쓰기가 가능해요. 그리고
빛의 정화. 이거는 무조건 하나라도 갖고 있어야 돼요.
이 게임에서 힐 스킬이거든요.
토끼를 잡으면 무조건 작은 고기가 드랍이 돼요. 백 퍼센트. 그리고
일 일에서 이 일이 지나면 토끼가 젠이 돼요.
오염된 고기가 있잖아요. 이걸 먹게 되면 배탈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염이 안 된 음식을 먼저 먹은 후
이걸 먹어요. 식중독에 걸렸습니다. 역순으로 만약에 오염된 고기를 먹고 나머지 음식들을 먹게 되면
식중독 악화가 점점 늘어나요.
자, 처음에 인벤창이 없잖아요. 여기 지게를 만드시면 돼요. 지게 같은 경우는 십에서 많게는 이십까지 됩니다. 이거 랜덤이에요. 칸수는. 물병이 있으면은 이거를 물, 물 떠요. 그 다음에 요리하기 눌러서 이걸 하면 깨끗한 물로 바뀝니다. 이걸 먹으면 배탈이 안 나요.
만약 빈병이 없으면 상수원을 찾아서 먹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놈이 뭐하는 놈이냐.
각종 물품을 교환해주는 착한 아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어떻게 하냐.
침낭을 만들어서 교환을 해요. 지름길을 뚫을 거예요. 우선 용광로를 만들어서 철주괴를 세 개 만들고 그 다음에 작업대 이로 업그레이드하시면 여기서 삽을 만들면 돼요.
자, 보스를 잡아볼 겁니다. 준비템은 방어구 제작대에서 이 렙을 하시면 도발 허수아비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재료는 나뭇가지, 밧줄인데 밧줄은 도구고, 리넷 같은 경우는 방진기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방진기. 잡으러 가보죠. 자, 들어가자마자 설치 하나를 해주세요. 자, 하나 하시면 허수아비만 때릴 건데, 전 다구로를 이용해서 스턴을 만들겠습니다.
데미지는 얼마 안 들어가요. 스톤을 만들기 위해서. 자, 여기서 잎이 없죠? 라벤더 모아놓은 거 다 먹고 겁나 때릴 겁니다. 같이. 하나 내지 두 개 정도 만드시면 아주 쉽게 이걸 잡을 수가 있어요. 빛의 유적 두 번째, 이걸 열어주시면 돼요. 필요한 건 암석이랑 보스몹 잡으면 나오는 이 석판을 여기다 끼시면 됩니다. 네, 끼게 되면 화장실, 텃밭 등등 여러가지가 나와요. 자, 여기서 이걸 누르고 하면 맨 처음 마을로 텔레포트로 이동할 수 있어요. 가마 들어가시면 숯이랑 벽돌을 만들 수가 있어요. 초반에는 원래 숯을 만드셔야 하는데 저는 숯이 많기 때문에 생략할게요. 어, 여기다가 하죠. 화장실을 만드시면 텃밭을 만들 수가 있어요. 텃밭을 만드시면 마법의 씨앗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 비료, 비료 같은 경우는 화장실 가거나 낚시를 통해서 그걸 얻으시면 돼요. 마법의 씨앗은 어떻게 얻냐? 수풀을 캐면 나옵니다. 자, 시청자분이 원하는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만 이번 영상을 올리고 다음에는 낚시법, 그 다음에 기타 요리 관련돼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